또 나와요? 걔 앨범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 또 나와. 무슨 무슨 앨범이 이렇게 자주 나와? 아, 그래. 또 까이겠네. 아, 난 엠씨몽 좀 좋아하는데. 군대 안 간 거는 뭐 좀 그렇긴 해도 노래는 되게 좋았는데. 나 다시 너를 알 수 없을까. 어, 저도 엠씨몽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군대가 문제지 뭐 한 가면 될 낀데 그죠? 아이고. 군대 그냥 조용히 갔다 왔으면은 아직까지 인기 딱 유지하면서 그래 될 끼인데. 어, 노래는 좋아요, 엠씨몽. 지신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성화팅님 별풍선 다섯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열한 시 저그 여기 뭐였지? 빨간색 온 거 봤는데. 안녕하세요. 아, 나도 예비, 예비군 가야 되는데. 아, 요새 예비군이 뭐 옛날에 어른들 할 때보다 빡세졌다던데. 요새 막 핸드폰도 다 내라 그러고 막, 아, 귀찮아 죽겠다. 지금 예비군 시즌 아니에요. 나 집에 예비군 통지서 날라왔겠는데. 예비군 통지서 오면 뭐 집에서 사진 찍어 보내주겠지. 야, 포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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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 그니까 오늘, 오늘 보니까 오늘, 오늘 삼월 이일이잖아요. 내년부터 산에서 한다고요? 훈련장에서 하는 게 아니고. 어허. 또 사람 귀찮게 만드네. 아, 예비군 빨리 끝내고 싶다. 아, 언제 끝나노? 예비군 사 년차인가 오 년차부터 안 가지 않나? 그거 연락망 유지만, 유지만 하면 된다 아닌가? 육 년차부터입니까? 아씨, 돌았네. 아, 한참 남았는데 나는. 육 년차면 육 년, 육 년차가 마지막인데 칠 년 때부터는 안 가도 되는 거예요. 잣같네. <laughs> 아씨.
Not enough minerals.
저는 아직 몇 년차 안 되죠. 이제 나이 스물일곱인데 뭐 스물세 살에 스물세 세 전역해가지고 아, 셋, 세 살에 바로 일 년차 했으니까. 아니 근데 영 년차잖아. 빠, 처음에 빵 년차잖아. 스물네 세 일 년차, 스물다섯 세 이 년차, 스물여섯 세 삼 년차, 이번 사 년차네. 세 번 더 가야 되네. 아, 망했다. 아, 씨. 제가 연초에 전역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씨. 완전 예비군으로 보면 개똥, 개똥 싼 군번이에요, 진짜. 개 짜증나. 질러 왜 꼬라박았니? 아깝다. 단 한 번만 다시 부를 수 없을까. 귓가에 맴도는 그 목소리.
Research.
하하, 저거 바이 짜이치 엔 그대를 위한 나의 주문. 하. 아, 맞다. 이거 또 영, 파일 바꾼다고 깜빡했네. 근데 내가 이거 유튜브로 테, 테란하는 거 봤거든요. 뭐 소리가 그렇게 뭐 심각하진 않던데. 칙 하는 거 이거. 그냥 뭐 들어줄만 하던데. 테란이랑 잘 어울리더만. 하. 불편해요. 어허. 아, 집중할 때. 내 게임에 집중한 적이 있습니까?
Bases are under.
예? 내 게임에 집중한 적 있냐고요? 맨날 얘기만 하고 내가 게임 하면은 게임을 이기는지 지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아, 졸라 황당하네.
Upgrade complete.
맨날 다리 시려워하고 얘기만 하고 내 방송은 신경도 안 쓰고 나는 그냥 게임만 할 뿐이고 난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고 근데 게임에 집중을 한다고. 아, 또 삐지다니. 이십칠 년 동안 삐진 적이 없다고 지금 내가 몇 번을 얘기했는데 또 삐졌다 하네. 이렇게 나한테 관심이 없으세요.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아, 틀에 토라진 거야. 토라진 거나 삐진 거나, 씨.
Add-on complete.
아, 나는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는가. 우리나라 말이 참 안 좋아. 토라지다와 여러가지 단어가 너무 많아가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하여튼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매일 저녁 여덟 시부터 진행을 하는 비제이 로카 방송입니다. 어, 유튜브 방송, 유튜브에 로카티비 검색하시면 이제 제 방송, 저 방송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많이들 봐주시면은 상당히 감사드리겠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사람이 지금 시청자 몇 명 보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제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면은 상당히 감사드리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제가 시청자가 많아지니까 너무 방송을 좀 잘 해야겠다는 그 부담감을 너무 느끼는 것 같아가지고 시청자 인원을 안 보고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제 방송에 지금 인원이 몇 명이 들어와 있는지를 모릅니다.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제 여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아, 오, 오빠는 방송을 하면은 이게 사람이 좀 늘어나면 부담감을 느끼는지 갑자기 말이 많아지고, 어, 방송이 갑자기 산으로 가는 것 같다면서. 그래가지고 제가 인원수를 가렸습니다. 그냥, 어, 그냥 가려가지고
Complete.
사람이 갑자기 늘어나더라도 부담감을 느끼지 않도록 인원수를 그냥 가려버렸죠. 오늘 학생들 학교 갔겠네. 하하하하. 축하드립니다. 이제 지옥문이 열렸구만. 어? 지옥문이 열렸어 이제. 하. 학교로 컴백, 어, 학교로 컴백하신 거를 축하드리는데, 아, 이 뭐지 이거. 자, 됐다. 너무 늦게 봤다.
Add-on complete.
Base is under attack.
하하. 생각보다 피해가 없다. 잘 막았어. 깔끔하게 막았어. 잘했어. 요 정도 피해는 뭐 좀 받아줘도 안 괜찮겠습니까?
Upgrade complete.
사뿐 사뿐 그냥 뭐 요 정도 견제쯤이야. 맞아줘도 게임의 승패는 별 상관이 없다는 거.
Add-on complete.
자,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매일 밤 저녁 여덟 시에 방송 진행하는 비제이 로카입니다. 얼굴은
Research complete.
좀 그냥 뭐 사람답게 생겼고 목소리가 좀 거지 같아도 자주 와서 봐주십시오. 일꾼 올킬! 하하. 자식.
Add-on complete.
이승기 얘기는 이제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다시 캠을 켰을 때 이번에 오는 캠이 상당히 화질이 졸라 좋기 때문에 괜히 개소리 했다가 욕을 싸, 싸바트리 쳐먹을 수가 있어요.
Complete.
예. 이번에 오는 캠이 어, 캠 화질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에 오는 캠으로 제 얼굴 비추면은 예, 욕을 싸마티 쳐먹을 수 있습니다. 진짜. 그래가지고 당분간 이승기 얘기는 꺼내지 않겠습니다. 절대 제 입으로 네버 안 꺼냅니다. 아, 꺼냈다가 아프리카 빨무에서 매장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승기 얘기를 절대 꺼내지 않는 걸로. 어. 당분간 잘생겼다는 얘기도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매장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아. 저도 제 살 길을 방, 살 방도를 또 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당분간 뭐 절대 잘생겼다, 뭐, 어, 뭐, 이승기 닮았다, 연예인 닮았다, 이딴 소리는 절대 안 하겠습니다. 캠을 딱 들고 왔는데 갑자기 캠 화질이 내 얼굴을 잘 받쳐준다. 그러면 다시 시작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방송 이승기입니다. 이러면서. <laughs> 캠 화질이 졸라 좋기를 바라세요. 예. 저하고 안 맞기를. 아프리카 그 캠이. 수고하셨습니다.